천식은 기관지의 만성적인 염증 때문에 기관지가 좁아져서 나타나는 병입니다. 특히 감기에 걸리거나 밤에 이런 쌕쌕거리는 소리가 동반이 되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이 나고 가래를 끓으면 천식을 강력하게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.
천식 환자분들은 나는 감기를 달고 산다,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
천식의 가장 중요한 증상 중에 하나가 기침 가래지 않습니까? 기침 가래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니까 아, 나는 왜 이렇게 감기가 자주 걸리지? 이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고요. 감기 증상이 목이 아프다, 또 몸살, 근육통이 있다 이런 것도 해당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장기적인 건강상의 문제가 되지 않는지.
저희가 천식 환자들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추적을 해보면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하는 경우에 나이가 들면서 점점 폐활량이 떨어지고 숨이 더 차고 하는 좀 나쁜 코스로 합병증이 발생하는 것을 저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기관지 염증이 계속 반복적으로 어떤 구조적인 변화를 일으켜서 기관지가 좁아지기 때문에 그게 점점점 쌓여서 폐활량이 떨어지고 숨이 차는 그러한 현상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
평상시에 증상이 없더라도 꾸준한 천식 투약을 받는 게 본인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